런던 폐기물 협약이란 거에 일본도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재명은 이런 국제법도 빠삭해요 진짜. 오염수, 핵폐수 투기 야합 시정을 위해서 런던 협약 당사국 88개국에 다 친서를 발송했어요. 국제법도 빠삭한 겁니다. 천재 변호사라니까요. 우리나라 역대 소송 중에 가장 대규모의 소송, 월남전 고엽제 피해자들의 소송을 일개 성남에 있는 변호사 이재명이 맡아서 26,000명으로 사상 최대 규모의 소송을 이재명이 승리로 이끌어내요. 국제법도 빠삭한 거예요. 글로벌 화학 기업을 상대로 26,000명의 소송 인원을 데리고 혼자 투쟁해서 이거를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어요. 월남전 참전 유공자분들은 태극기부대 아닙니까? 대다수가. 이분들은 완전 극우 스탠스인데 이재명 후보를 지지 선언했어요. 5,000명이. 엄청나죠? 이런 지식, 법적인 투쟁 능력, 김앤장 로펌도 못하는 일을 일개 성남시 변호사가 국내 사법사상 최대 규모의 소송을 글로벌 화학회사들을 상대로 고엽제 피해자들한테 배상을 승소 판결을 이끌어내니 역시 법의 전문가 맞네요. 국제법 법에 빠삭한 이재명도 런던 폐기물 협약은 또 어디서 알았는지 이재명도 천재네. 88개국이 가입이 되어 있는 여기에 다 친서를 보내는 겁니다. 야, 단식 투쟁을 하면서도 법으로 싸우는 겁니다. 멋져요. 원래 힘이 버거울 때 외세의 힘을 좀 빌리는 거거든요. 대단하다 이재명. 존경스러워요 진짜. 이런 공문을 보내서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의 런던 협약 의정서 위반 의결 촉구 88개국에 보내는 이재명 대표의 친서 기자회견을 개최를 해서 각국 정부 대표 이메일로도 보내고 9월 4일 월요일날 우편 발송도 하겠대요. 런던 협약 의정서에 가입한 88개국 정부 수반들에게 일본도 포함되어 있어요. 미국, 중국 모두 발송을 해서 여기서 반응을 하고 찬성해주는 나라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분명히 일본, 미국이 요거를 쌩까더라도 그러면은 일본이 국제적으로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신의 한 수를 또 날렸네 이재명이. 런던 협약 가입된 나라들이 88개국이 있어요. 우리나라 포함해서 40번에 일본도 있습니다. 일본도 국제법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일본의 영향력이 적고 오히려 중국이 영향력이 엄청납니다. 요즘에는 친중 국가들이 줄을 서고 있는 상황이야 지금. 여러분들이 국제 정세를 자세히 모르시겠지만 저처럼 국제 뉴스를 하루 종일 보는 사람들은 중국이 미국을 국제 외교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다, 압도하고 있다, 친중 선언을 하는 나라들이 드글드글 달라붙고 있어요. 프랑스, 영국까지도 중국한테 줄 서겠다고 선언을 했고, 그래서 중국은 대반대하는 국가니까 중국 형님들의 영향력이 좀 있는 나라들이 뭉쳐가지고 일본 다구리치기에 동참해 주시겠지요. 이재명이 불리한 판에서 신의 한 수를 찾아요. 묘수를 찾는 거는 진짜 잘하는 거예요. 중국한테 돈을 빌린 나라라든지 중국이랑 친한 나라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압력을 가해줄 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재명 일 잘하죠. 자기는 단식 투쟁하면서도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천재 아닙니까? 단식 투쟁하느라고 정신 하나도 없는데 힘도 없는데 이런 거를 어떻게 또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투쟁을 할까? 중국 따거가 <laughs> 나섰으니까 팔 걷고 나서서 다구리 쳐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방류가 정지가 될 걸로 저도 봐요. 그렇다고 우리가 투쟁의 정신, 자세를 약화시키면 안 돼요. 우리도 국내에서는 계속 투쟁을 해야 됩니다. 우리 민주시민들은 최소한 한 달은 해산물, 수산물 소비는 자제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한테 힘을 실어주는 것이고 윤석열 정권을 흔들 수 있는 일이고 수산업 종사하시는 분들도 굵고 짧게 피해를 입으시겠지만 그걸 감수하시고 굵고 짧게 동참을 해주시고 이해를 해주시면은 많은 어민들, 수산업 관련 종사자분들이 분노하면서 방류가 정지가 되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수산물 먹으러 찾아가겠습니까? 수산시장에.